최근 잇따라 발견된 무인기 때문에 대공 방어망 등 안전 전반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동부 전선을 책임지는 육군 2사단이 2군단이 전면전에 대비한 대규모 기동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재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군 도발이 감지되자 중동부전선 최전방에 비상벨이 울려 퍼집니다. 장병들은 신속히 군장을 챙기고 탄약 박스를 꺼내 트럭에 옮겨 싣습니다. 북한군의 주요 침입 경로인 능선에서는 이미 치열한 전투가 시작됐습니다. 실탄을 쏘고 수류탄을 던지고 매설한 지뢰를 적재적소에 터뜨리며 장병들은 아군 진지를 지켜냅니다.
일전불사의 각오로 적과 싸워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이곳 최전선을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부모님 걱정 마십시오.
북한군 포탄에 교량이 무너지자 공병들은 길이 45m, 폭 8m 크기의 문교를 설치합니다. 지원을 기다리는 아군을 위해 문교에는 즉시 트럭과 전차가 실려 강 너머로 이동합니다. 국산 명품 무기 K9 자주포도 웅장한 소리를 내며 사격 진지를 향해 나아갑니다. 적 후방 지휘부를 향해 강력한 화력을 집중시켜 적의 전의를 꺾어버립니다.
우리는 지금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적이 도발한다면 가차없이 응징하여 초토화시키겠습니다.
중동부 전선을 책임지는 육군 2군단이 2만여 명의 예하부대 장병과 장비를 총동원해 실전과 동일한 조건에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2군단은 지난 3일 시작한 이번 훈련을 오는 11일까지 춘천과 화천 일대에서 실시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재규입니다.